불매운동을 하느라 완전히 뜨겁게 보냈죠. 그중 불매운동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일본 여행 불매 부문에서는 일본 여행의 수요가 줄고 동남아 수요가 늘었다라는 영상을 몇 번 달았었는데 일각에서는 아니다, 일본 여행을 안 보이는 데서는 꾸준히 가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급락 정도는 아니다 라는 댓글도 종종 있었는데요. 이번에 일본 여행 수요 급락에 대한 또 다른 지표가 나왔고 그와 동시에 반대로 베트남 여행 수요가 급증했다는 새로운 지표가 나와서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베트남 화폐는 동이라고 하고 약자로 이렇게 표기하는데요. 이 동의 환전 금액이 작년 3분기 대비 42.68%가 증가, 한국 돈으로 약 80억 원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현상은 일본으로 가는 여행객이 줄면서 베트남이 새로운 대체 여행지로 부상했다는 의미로 해석이 되네요. 마침 8월부터 환율도 떨어져서 100동 대비 한국 돈으로 얼마인가 환율 차트를 보면 8월 13일에 최고점을 찍고 5.27원이었는데 10월 현재는 많이 떨어져서 5.05원까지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베트남 여행 비용이 싸진 것이죠. 거기에 일본 불매운동까지 겹쳐서 대체지로는 아주 급부상을 했던 것이고요. 3분기 때 특히 여름 휴가철에 베트남에서는 한국 대상으로 딱히 관광 홍보를 하지 않았었는데 가만히 있는데 작년 휴가철 대비 한국 사람이 많이 놀러오고 어부지리를 얻은 부분이 있네요. 얼마 전 22일에 불매운동으로 뜨거운 3분기 7월에서 9월까지 베트남의 동 환전 통계가 나왔는데 국내 4대 메이저 은행 국민, 신한, 우리, 하나은행을 통해 베트남 동으로 환전한 금액이 2273만 7,410달러, 한화로 약 266억 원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것은 지난해 같은 기간 1,593만 5,825달러와 비교해서 무려 42.68%가 증가한 수치인데요. 한국 돈으로 79억 6,300만 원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3분기는 일반적으로 여름 휴가철이 껴있기 때문에 여행객이 늘면서 환전액이 증가하는 기간이라고는 하는데 아무리 그래도 작년 같은 기간보다 42% 이상 증가한 것은 거의 보기 힘든 전대미문의 결과라고 하네요. 그만큼 베트남 지역으로 휴가를 가는 사람도 늘었지만 일본에 가려던 사람이 취소를 하고 대체지로서 베트남을 골랐다는 의미도 되겠죠. 반면 일본 엔화의 환전 액수 통계를 보면 작년 같은 기간 240억 엔보다 무려 64%가 급감한 154억 엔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감소액은 한국 돈으로 약 1,717억 원이라고 하네요. 이것은 일본 상품 불매운동과 여행 자제 움직임이 확산이 되면서 당연히 환전하는 금액이 같이 줄어들었는데 이 수요 중에 상당수가 베트남 동으로 바꾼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실제로 한국문화관광연구원에 따르면 일본 여행의 대체지를 묻는 설문조사에서 29%가 베트남을 가겠다라고 꼽았고요. 온라인 여행 예약 사이트에서는 선호하는 추석 여행지 1위가 12.9%로 압도적으로 베트남 다낭이었고 2위가 6.5%로 태국 방콕, 3위가 6%로 미국 영인 괌이었습니다. 한편 한일 관계 갈등이 현재도 지속되면서 일본 여행 수요는 앞으로도 쭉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사실 한참 전에 예약해뒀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분들도 어느 정도 있었지만 지금쯤이면 그 수요들도 다 빠졌을 테니 앞으로 새로 예약하는 수요는 거의 없겠죠. 여기까지 3분기에 일본 엔화를 환전한 액수가 64% 급감했다. 그리고 대체지로 각광받은 베트남 화폐인 동이 환전 액수도 42%가 급증했다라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지방 국민들에게 참신한 위로를 건넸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조치 이후 우리나라와 일본의 관계는 매우 악화됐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일본과의 관계가 좋았을 때도 한일전 경기가 있으면 목 놓아 우리나라를 응원할 정도로 일본에 대해서라면 안 좋은 감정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일방적인 수출 규제 조치 이후 우리 국민들은 그동안 쌓였던 게 폭발하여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을 펼쳤습니다. 처음에는 일본 기업의 임원들과 국민들이 한국은 냄비다 라며 비웃었지만 3개월이 지난 지금도 열기가 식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일본 불매 운동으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것은 일본 관광업에 종사하고 있는 자영업자들입니다. 유니클로가 대표적인 불매 상품이 되긴 했지만 워낙 글로벌한 기업이어서인지 회사가 휘청할 정도의 타격은 입지 않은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지방 관광도시에서 자영업에 종사 중인 일본인들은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오사카, 도쿄와 같은 일본의 대표적인 관광지는 우리나라 국민들뿐만 아니라 중국, 대만 관광객이 많이 찾습니다. 하지만 대마도, 후쿠오카, 홋카이도 같은 소도시에는 한국인 관광객 비중이 매우 큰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들은 한국인 관광객이 찾아오지 않자 큰 타격을 입고 있는 상황입니다. 후쿠오카의 대형 백화점은 손님을 거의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한가한 상황이라고 하고 작년엔 예약하기도 힘들었던 료칸이 텅텅 비어 파격 세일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마도의 상황은 더욱 심각하다고 합니다. 대마도는 일본에서도 교통이 불편한 지역에 속하기 때문에 일본 관광객과 중국 관광객이 잘 찾지 않는 곳입니다. 대신 대마도는 제주도와 매우 가깝기 때문에 관광객의 대부분이 한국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본 불매운동으로 한국 관광객이 90% 이상 줄어들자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관광지를 가보면 아시겠지만 관광지의 상점들이 대부분 자영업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대기업 프랜차이즈보다는 가족이 운영하는 가게의 비중이 매우 큽니다. 이런 자영업자들은 매출이 한 달만 타격을 받아도 가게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식의 학원을 끊는다든지 카드를 연체한다든지 보험을 연체한다든지 바로바로 타격을 받습니다. 여러분들 월급이 당장 3개월 안 나온다고 상상해보시면 그 고통이 얼마나 클지 상상이 갈 것입니다. 이렇게 좌절에 빠진 사람에게는 어떠한 위로를 해줘도 위로로 안 들릴 수 있습니다. 위로를 해주려다가 오히려 화를 돋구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에게는 허튼 소리를 하느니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시간이 지날 때까지 기다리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베가 그새를 못 참고 일본 소도시 국민들에게 충격적이고 참신한 위로를 해줬습니다. 일본의 총리 관저와 관계부처는 일본 지방 소도시에 손님의 절반 이상을 한국에 의존하는 경영 자체가 비정상이다. 한국인 고객들에게만 안주하는 경영 때문에 위기를 맞은 것이다. 일본이나 다른 나라 관광객들을 유치하는데 힘을 쏟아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너무 충격적이고 참신한 위로인 것 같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일본 국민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일본 자민당의 지지율과 언론 자유지수 후진국임을 감안했을 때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베 총리님의 말이 옳아. 관광객 다변화를 위해 전력을 다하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없다는 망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아베에게 일본 외무성 출신이자 국제정보국장, 이란 주재 대사, 국방대학 교수를 역임했던 외교평론가 마고사키 우케루가 일침을 가했는데요. 한국에게 국제법을 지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아베 정권이 되려 국제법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필자는 일본의 일간 겐다이 디지털에 기고한 칼럼을 통해 이 주장을 펼쳤는데요. 필자는 한일 관계가 전후 최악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고 한국의 불매운동으로 일본 제품들의 매출이 크게 하락하고 있으며 방일 한국인의 격감으로 주요 관광지가 경영이 어려울 정도의 상황을 강요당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도 일본 국민들 사이에는 한국이 나쁘니까 혼내주라는 여론이 확산되고 있음을 이야기하면서 아베가 올해 8월부터 지금 한일 관계에 대해 가장 큰 문제는 국가 간의 약속을 지킬 것인가 하는 신뢰의 문제라고 지적한 뒤 계속 국제법에 의거해 우리나라의 일관된 입장을 주장하고 한국 측에 적절한 대응을 강력히 촉구해 나갈 것이라고 발언한 바 있는 상황을 먼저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1965년에 체결된 한일 청구권 협정을 기준으로만 본다면 아베의 주장은 잘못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러나 아베와 일본 정부가 언급하지 못하는 중요한 국제법이 있다고 필자는 주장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세계인권선언의 내용을 기초로 조약화된 국제인권규약이라고 하는데요. 이어서 필자는 이 규약이 인권협약 중에 가장 기본적이고 포괄적인 규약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규약은 한일 청구권 협정이 맺어진 이듬해인 1966년에 유엔 총회에서 채택되어 1976년에 발효되었으며 일본도 1979년에 비준했는데 여기에는 매우 중요한 조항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체약국은 다음을 약속한다. 이 규약에서 인정되는 권리 또는 자유를 침해당한 자가 공적 자격으로 행동하는 자에 의해 그 침해가 이루어진 경우에도 효과적인 구제 조치를 받는 것을 확보한다 라는 조항인데요. 이에 대해 필자는 상세한 부연 설명을 이어갑니다. 필자는 이를 징용공 문제에 적용하면 권리 또는 자유를 침해받은 자는 징용공이며 공적 자격으로 행동하는 자에 의해 그 침해가 이루어진 경우에도 라고 하는 내용은 한일 청구권 및 경제협력 협정으로 청구권이 없는 경우에도 라고 해석이 되며 따라서 이 규약의 내용대로 효과적인 구제 조치를 받는 것을 확보한다 라는 것이 성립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필자는 일본이 동의한 국제법을 일본 스스로가 어기고 있는 지금의 상황을 보며 아베 정권의 국제법에 대한 무지와 몰이해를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규약은 심지어 일본 법원에 의해서도 채택되어 히로시마 고등법원에서는 중국인 강제연행 문제에 대해 개인의 손해배상 청구권은 고유의 권리로서 국가와의 조약으로 포기시킬 수 없다라는 판결을 내렸다고 이야기합니다. 필자는 끝으로 현재 일본 국민의 상당수는 이 문제의 한 측면만을 알고 있는데 국제법을 지키라는 말은 아베에게도 향해야 하는 것이다 라는 지적으로 칼럼을 마무리합니다. 이 칼럼의 내용은 아베가 우리에게 지키라고 주장하는 국가 간의 약속보다 더 우선되며 더 포괄적이며 더욱 중요한, 심지어 자신들 스스로도 동의하고 채택한 국제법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철저히 무시한 채 이것을 오직 국가 간의 정치 문제로만 몰아가는 아베의 전략에 일본 국민들이 놀아나고 있는 상황에 대해 필자가 외교 전문가로서 어느 누구도 반박 불가한 날카로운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부디 많은 일본인들이 이 칼럼을 보고 아베의 정책에 대한 암묵적 동의로 보여질 수 있는 침묵을 깨고 아베